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시작합니다. 주태국 미국 대사관은 2월 27일 태국 정부가 위구르인 45명을 중국으로 송환한 것과 관련하여 태국 내 미국 시민들에게 보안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대사관은 2015년 태국이 위구르인을 송환한 후 방콕 에라완 사원 폭탄 테러로 사망 20명, 부상 125명이 발생했던 사례를 언급하며 이번 송환이 보복 공격을 촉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시민들에게 혼잡한 장소에서의 경계 강화, 개인 안전 계획 점검, 현지 당국 지침 준수를 권고했습니다. 앞서 일본 대사관도 일본인들에게 혼잡 지역을 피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가 태국 정부가 위구르인 40명을 강제 송환한 것을 강하게 비판하며 이는 국제법상 강제 송환 금지 원칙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엔 인권최고 대표 사무소는 위구르인들이 본국에서 박해, 고문, 강제노동에 직면할 위험이 있다며 태국 정부의 추가 송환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미국은 태국의 조치를 최고 수준으로 비판하며 루비오 국무장관이 태국이 국제인권 의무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대사관은 태국이 중국의 인권 보호를 요구하고 송환된 위구르인들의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영국과 호주 역시 태국의 위구르인 송환을 강하게 비판하며 이는 국제인권 기준에 어긋난다고 강조했습니다. 패통탄 총리가 위구르인 송환과 관련해 자발적 귀국이며 불법 입국 후 10년 이상 수감된 이들을 신원 확인 후 중국으로 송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인권 원칙을 준수했으며 중국과 협의해 송환된 위구르인들이 기소되지 않고 가족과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보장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번 조치는 경제적 거래와 무관하며 터키를 포함해 어느 나라도 위구르인 수용을 요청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태국 정부가 중국으로 송환된 위구르인 40명의 생활을 확인하기 위해 15일 후 언론을 동반한 조사단을 파견할 계획입니다. 오늘 태국 정부 대변인은 관련 회의에서 송환된 위구르인 40명과 여전히 수감 중인 5명의 현황을 논의했으며 수감자는 형기 종료 후 본국으로 송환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타위 법무장관이 15일 후 중국을 방문해 위구르인들의 생활을 확인할 예정이며 태국 언론도 동행할 계획입니다. 푸미탐 부총리 겸 국방장관이 위구르인 송환과 관련해 태국 정부가 지난 11년간 서방 국가들의 위구르 난민 수용을 요청했지만 거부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서방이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응답하지 않았고 태국은 법과 국제원칙에 따라 중국으로 송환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릿 외교장관이 방콕에서 태국, 미얀마, 중국 3자 장관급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콜센터 사기 조직을 단속하기 위한 협력 강화를 논의하기 위해 개최되었으며 각국의 주요 안보 및 법 집행 기관 대표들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세 나라가 긴밀히 협력해 범죄 조직을 철저히 단속하고 법 집행 및 정보 교류, 중국 국적자의 자발적 본국 송환 절차를 논의했습니다.
외교부가 미얀마에서 적발된 콜센터 사기 조직 관련 외국인 송환을 3월 5일 이후 재개하며 약 5,000명의 중국 국적자를 주당 1,000명씩 송환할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일부 국민을 송환했고 터키와 일부 아프리카 국가도 준비 중이나 일부 국가는 대사관이 없어 절차가 복잡합니다. 태국 정부는 송환 비용을 부담하고 있으며 중국은 항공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이주기구와 협력해 지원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태국 상업부와 아이콘시암이 공동 주최하는 푸드트럭 페어 행사가 2월 26일부터 3월 2일까지 방콕 차오프라야강 인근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는 하루 20개씩 총 100개의 푸드트럭이 참여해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며 푸드트럭 창업자들을 위한 금융 상담 및 네트워킹 기회도 제공됩니다. 행사에는 태국 국책은행들이 참여해 금융 상담과 대출 지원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태국 독립감정협회가 무료 자산평가 상담을 진행하며 참가자들은 푸드트럭 사업 확장을 위한 금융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태국 중앙은행의 2024년 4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상업은행 대출이 전년 대비 0.4% 감소했으며 특히 자동차 할부 대출이 9.9% 감소했습니다. 이는 구조적 요인과 저소득층의 회복 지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중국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자체 금융회사를 설립해 태국에서 직접 대출을 제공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 금융기관들은 대출 승인 기준을 강화하고 있으며 만약 중국 업체들이 직접 금융을 운영할 경우 낮은 자금 조달 비용을 바탕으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금융회사 설립에는 8에서 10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센트럴 리테일이 올해 총 190억 바트를 투자해 태국과 해외 시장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고홀세일 매장을 4개 추가해 총 14개 지점으로 확대하고 베트남에서는 몰앤드 푸드 부문을 더욱 강화해 최대 외국계 유통기업으로 입지를 확고히 합니다. 또한 AI 인적 역량 전략을 통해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온라인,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생태계를 더욱 발전시킬 방침입니다. 태국 기상청은 2025년 2월 28일부터 공식적으로 여름이 시작되었으며 약 5월 중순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여름 평균 기온은 섭씨 35도에서 36도로 예상되며 3월 말 4월 중순에는 최고 42에서 43도씨의 폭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수량이 예년보다 10에서 20% 증가하면서 간헐적인 뇌우와 강한 돌풍이 예상됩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